야, 그거 들었어? 누군가 저녁에 승건궁에서 고양이가 우는 소리를 들었는데 글쎄 얼마나 처량하고 무섭게 우는지 등골이 다 오싹해지더래.
야, 나 무서워. 그런 말 하지 마.
너 무서우라고 일부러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글쎄 승건궁에 자주 드나들던 운기인과 온다붕이 모두 알아누웠대. 정말 수상하지 않아?
누가 궁에서 이런 횡설수설을 하라고 그랬어? 얼른 가서 일이나 해! 고양이 귀신? 아, 누구야? 아, 동이랑 국조야?
남추상궁, 괜찮으십니까?
아, 괜찮아. 넌 누구야? 어, 못 보던 얼굴인데?
남추상궁, 소인은 새로운 궁녀입니다. 상궁께서 동릉각의 사무를 책임지신다고 들어서 이렇게 간식을 가지고 뵈러 왔습니다.
동릉각에 새로운 궁녀가 들어왔다는 소리는 못 들었어. 너
그저 상궁께 간식을 대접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맛이 없으니 어서 드셔보십시오.
아, 너, 너 도대체 뭐 하는 애야?
소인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새로운 궁녀라고. 어서 이 간식을 드십시오. 남추 상궁이 직접 만든 독이 들어간 간식이 어떤 맛인지 드셔보세요. 이걸 드시고 나면 제 동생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아, 내 동생이 누, 누, 누군데?
제 동생 말입니까? 지금 바로 남추 상궁의 발 옆에 있지 않습니까? 아, 내 불쌍한 동생. 울지 마. 언니가 곧 남추 상궁을 데리고 너 만나러 갈게. 남추 상궁, 그날 모아도 나처럼 이렇게 손톱에 독을 묻힌 거예요?
아, 내 탓이 아니야. 날 죽이지 마.
당신 탓이 아니라고? 당신이 간식에 독국물을 넣어 내 동생이 죽은 거야.
이 모든 건 석상제가 한 거야. 석상제가 모아한테 매니큐어를 바른 거지. 어, 내가, 내가 한 게 아니야.
그래. 모아가 독을 넣었다더니 이젠 석추자가 한 거라고?
난 난 그저 일개의 하인일 뿐인데 어찌 윗자의 명을 듣지 않겠어. 속상제가 문제가 생기면 다 모아한테 뒤집어 씌우라고 한 거야.
내가 기억하기론 당신과 모아가 아주 친한 사이였지? 인간들이란 참 겉으로는 자매니 뭐니 친한 척하면서 사실은 그 정이라는 게 종이의 두께만도 못하니. 오늘 반드시 내 동생의 목숨값을 받아내고야 말 거야.
아, 제발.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복수를 하려면 석상제한테 해.
그렇다고 해도 당신도 공범인걸? 죽어야 마땅해.
이 모든 건 다 석상제가 꾸민 짓이야. 나도 협박을 받아서 그런 것이니 제발 살려줘.
그러니까 석추자가 사람을 시켜 독을 탄 후에 능빈을 모함했단 말이지.
모아의 손톱에 매니큐어를 바른 것도 석상제가 생각해낸 거야. 난 그냥 독을 찾아줬을 뿐 황자님을 해칠 생각은 없었어. 다, 당신, 저 여인은 고양이 귀신이 아닙니까?
뭐야, 벌써부터 나오면 어떡해. 난 더 놀고 싶은데.
어? 고, 공주마마?
이 세상에 고양이 귀신 따위는 없어. 마음에 나쁜 비밀을 품고 재발이 저린 사람들만이 그런 허무한 소문을 믿는 거지. 남추, 너의 죄를 인정하느냐?
아, 인정합니다. 소인이 모든 걸 자백하겠으니 아, 소인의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자백은 양심전에 가서 하고 목숨을 살릴지 말지는 폐하께서 결정하실 거야.
사실 경과는 이러하옵니다. 폐하, 소인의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석추자, 난 그대와 능빈이 자네와 같이 친한 사이라고 여겼는데 대체 왜 이런 짓을 꾸민 것인가?
자매와 같은 사이라고요? 이러한 자매가 있어서 신분이 낮은 저는 늘 다른 비빈들의 웃음거리가 되어야 했죠. 제가 웃음거리가 되고 농락을 당하고 있을 때 그녀는 어디에 있었나요? 그녀는 양심전에서 폐하 곁에 있으면서 온갖 사랑을 다 차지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었겠지요.
아, 언니.
대체 신첩이 능빈보다 못한 게 뭡니까? 왜 그녀는 폐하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고 신첩은 안 되죠?
성마마, 그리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전 너무 화가 났어요. 제가 가질 수 없는 건 능빈도 가질 수 없게 하고 싶었어요.
막바지에 왔는데 아직도 이리 어리석다니. 여봐라, 석씨를 끌어내거라.
폐하, 안 됩니다. 석언니가 이렇게 된 건 신첩의 잘못도 있습니다. 석언니와 신첩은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기에 언니가 이렇게 궁에서 목숨을 잃는 모습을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석언니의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그대는... 아...
석언니, 예전에 언니의 감정을 고려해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우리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까요?
흥, 그렇게 착한 척하지 마.
아! 으, 아, 배가 아파요. 어,
큰일 났습니다.
능빈, 어서 태희를 부르거라!
아파요.
어떻게 된 건가? 왜 아직도 끝나지 않는 건가?
폐하, 고종하십시오. 능빈 마마께서 꼭 난관을 이겨낼 것입니다.
어, 왜 벌써 나온 것이?
폐, 폐하, 아뢰옵기 황송하오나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마마께서 이미 버티실 만큼 버티신 것 같습니다. 일이 계속하다간 모자가 모두 위험할 수 있습니다. 폐하께서 선택해 주십시오. 마마를 지키시겠습니까? 태아를 지키시겠습니까?
뭐라? 무조건 둘 다 지켜내거라. 그렇지 않으면 오늘이 네 제삿날이 될 것이다.
폐하, 너무 나무라지 마십시오. 이 일은 태희들에게도 쉽지 않은 일인데 일개 산파가 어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 동생도 참 너무 불쌍합니다.
신첩은 폐하께서 동생을 아끼는 마음을 잘 압니다. 하지만 폐하의 핏줄을 어찌 세상도 보지 못한 채 떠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동생이 선택할 수 있었다면 그녀도 분명 반드시 아이를 살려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안 되겠어. 황후 마마와 연귀비가 이 틈을 타 진아를 제거하려나 본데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어. 폐하께 말씀을 드려야겠어. 폐하, 비록 아이도 중요하지만 능빈 마마가 폐하와 함께한 시간이 얼마인데 어찌 속수무책으로 마마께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이는 이후에 또 가질 수 있지만 능빈 마마의 목숨은 하나뿐입니다. 만약 이대로 죽게 놔둔다면 폐하께서는 후회하지 않으실 자신이 있으십니까?
맞는 말이네. 폐하와 우리 모두 동생이 죽길 바라는 사람은 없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 황실 핏줄을 지켜내는 게 더 옳은 일이지.
폐하, 이렇게 된 이상 슬퍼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얼른 결단을 내리십시오. 동생입니까? 아이입니까?
만약 내가 아이를 선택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다면 민녀는 바로 아이를 뱃속에서 꺼낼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마마의 목숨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어, 능빈의 목숨을 반드시 살려내거라. 어떤 대가를 치르든 상관없어.
민녀, 분부 받잡겠나이다.
짐과 약속하게. 절대 죽지 말고 살아주게.
석추자의 일은 자네들이 한 것인가?
네, 다 소신이 무능한 탓입니다. 능씨도 결국 황자를 무사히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어리석기 그지없는 녀석. 석씨가 배후의 조력자를 실토하지 않아 망정이지. 자네한테까지 조사가 들어간다면 나의 동생일지라도 결과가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럼 그 석씨는 어떻게 할까요?
비밀을 아는 자는 영원히 입을 닫는 게 낫겠지.
이번 일로 마마께서 신경 쓰이게 해서 죄송합니다. 둘째 황자까지 연루되었으니 소신 할 말이 없습니다.
됐네. 내가 배우를 키우긴 했지만 그 아이를 볼 때마다 엽수 그년이 생각나는데 <laughs> 이참에 화가 좀 풀렸네. 그래도 배우가 황자인 만큼 폐하께서 후계자로 세울지도 모르니 아직은 쓸모가 있네. 일처리를 신중하게 하게. 하나를 잡으려다 열을 손해보지 말고.
명심하겠습니다. 이번에 수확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석씨한테서 한 가지 소식을 들은 게 있습니다.
오, 그래? 무슨 소식인데?
능빈이 입궁하기 전에 한 남자와 혼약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폐하의 신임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그자가 능진의 사촌 오라버니라고 합니다. 혹시 능진과 혼약이 있었던 남자가 그자가 아닐까요?
그자가 맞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그렇다고 하면 그게 곧 사실이 되는 것이지.
마마의 말씀인지.
내가 폐하의 곁에서 함께 지낸 지도 십여 년이 되었지. 폐하께서 어떤 분인지 나보다 폐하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없네. 폐하는 예민하고 의심이 많으며 다른 사람의 배신을 못 견디시지. 폐하께서 자신이 총애하는 비빈과 가장 신임하는 신하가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걸 알게 되면 어떨 것 같은가?
폐하께서 두 사람을 뼈저리게 증오할 뿐만 아니라 넷째 황자의 출생도 참으로 뛰어난 계략입니다. 이 일석이조의 계략으로 능진과 그자를 한 번에 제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내가 직접 나서야겠네.